야! 알람 좀 꺼! 야! 알람 좀 끄라고 몇 번을 울리는 거야.
8시. 8시. 알바 늦었다. 우와!
겠냐?
왜 여기 계세요?
왜 막, 왜?
네?
문제라도?
아니요.
문 안 닫냐? 숙녀가 화장실에 있는데.
아, 닫아야죠.
스탑. 어디가?
저 알바요.
알바?
저 저번에 카페 면접 봤던 거요.
너 도망가면 알지?
냅둬. 도망가면 잡으면 되지.
아, 저 절대 안 도망가요. 다녀올게요.
아, 왔어요?
죄송해요. 많이 늦었죠.
15분 23초밖에 안 늦었네요. 괜찮아요.
죄송합니다.
앞으로 카페 오자마자 이 향수부터 뿌려주세요. 저희 카페 시그니처 향이거든요.
아,
그리고 음료는 이 레시피들 보면서 제조하시면 돼요. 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근데 목은 왜 그래요?
아, 이거 어제 긁다가 상처 나서요. 왜요?
아니에요. 오픈 마저 준비해주세요.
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 딸기 라떼 한 잔 주세요.
따뜻한 걸로 드릴까요? 아이스로 드릴까요?
네? 딸기 라떼를 누가 따뜻하게 먹어요?
아, 죄송합니다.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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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꼭지 안 뗐다.
왜 이렇게 안 나와? 저기요.
네.
딸기 라떼 한 잔 나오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?
죄송합니다.
저 그냥 환불해도 될까요?
안녕하세요. 무슨 일이시죠?
아, 그 딸기 라떼가 안 나와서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금방 만들어서 가져다 드릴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 제가 실수가 좀 많아서.
괜찮아요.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죠. 너무 조급해하지 마요.
감사합니다.
아니, 승민이가 자꾸 이상한 말만 하잖아.
어서 오세요.
아니, 갑자기 여자애가 점멸을 써가지고 딱밤을 때렸다고 하질 않나, 눈깔이 빨개졌다고 하질 않나. <laughs> 아이, 뭐라는 거야, 이. 걘 정신과 한번 가봐야 돼. 뭐야, 왜 아무도 없어? 계세요?
안녕하세요.
와씨, 깜짝이야.
죄송합니다. 뭐 좀 찾고 있어서.
네. 아, 큰 거 하나 주세요.
네, 금방 가져다 드릴게요.
아, 죄다 나락이네, 나락이야.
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
뭐야? 양이 왜 이렇게 적어요? 이거 라지예요?
네, 이거 라지 사이즈 맞아요.
아니, 이게 어떻게 라지에 미디움이지? 빨리 다른 걸로 갖다 줘, 빨리.
아니, 이게 여기서 가장 큰 사이즈여서요.
아니, 그럼 내가 여기를 안 왔죠. 아, 그럼 두 개로 갖다 줘요.
안 되는데.
잠깐만. 그 마스크 벗어봐.
네?
그 마스크 벗어보라고.
저
어머, 지훈 씨. 아니, 여기 있었어요? 아니, 내가 그렇게 찾을 땐 없더니만. <laughs> 아니, 내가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승민이한테 얘기 듣기로는 여자친구분이랑 저 퍽치기 하고 튀셨다면서요. 아, 진짜 너무한다. 그날 너무 추워가지고 저 입 돌아가서 병원비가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. 그 병원비랑 그때 그 정신적 피해 보상값 있죠. 15만 원. 그것까지 같이 주셔야겠는데.
싫어요.
예?
제가 퍽치기 한 적도 없고 피해준 적도 없어요. 그리고 그때 일부러 돈 뜯어내시려고 한 거잖아요.
하... 우리 지훈 씨 아무래도 교육을 좀 다시 받아야겠다.
죄송합니다, 손님. 카페 내에서 폭력은 금지라서요.